둘이 뭐해? 에이구 이뻐라. 아이고 이뻐라. 아이고 이뻐라. 오구 오구 이뻐라 우리 놈들. 오구 오구 우리 소리. 오구 착해라. 둘이 뭐 하는 거야? 몬드야, 소리 형아 좋아? 소리 형아 좋아요. 그래 몬드. 소리 형아 좋아요. 어구 이뻐라. 소리 형아도 몬드 좋아요. 그래. 아이고 소리가 다 봐주네 몬드는. 응? 몬드, 소리 형아 막 머리끄댕이 잡고 있어? 귀여워. 소리가 엄청 봐주네 우리 몬드를. 소리 입 다물으세요. 소리, 이게 뭐예요? 몬드 이기는 거예요? 우리 소리를? <laughs> 와우! 떨어졌다. <laughs> 몬드, 몬드, 소리 형아 귀찮게 굴 거예요? 몬드, 응? 몬드. 비비야 누나한테는 깜짝도 못하면서 아주 소리 형한테는 와가지고 막 비비고 막 그냥 아주 그냥 막무가내네. 응?